타이밍을 누구보다도 잘하는 선수가 김택용 아닙니까?
아, 테란으로도 이렇게 하기가 정말 힘든 겁니다. 십이 승 일 패 저그 상대로 이거 말이 안 되는 프로토스 성적이고 프로토스 그 이상의 어, 모습을 김택용 선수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corsair를 같은 corsair를 쓴다 해도 같은 뭐 리버 같은 templar 쓴다 해도 다른 프로토스들과 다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에게 집중을 하는 거고 저그전 승률이 좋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이번 시즌 최고의 포스를 보이는 김택용 선수. 상대 전적에서 신노열 선수를 여섯 차례나 지금 잡아냈죠. 어, 이 이천팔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십 년까지 신노열 선수가 김택용을 한 번도 이겨내지 못했어요.
예, 이제는 극복할 때가 됐습니다. 아, 또 팀을 위해서라도 아, 팀의 그 성적, 아, 팀의 그 순위를 좀 더 높게 아, 상승시켜야 될 만한 그런 임무가 있고 아, 그 역할을 할 만큼의 그런 에이스가 됐죠.
네. 어, 예. 자, 오늘 경기까지도 함께 해주러 오셨네요.
예.
예, 예전에 임요환 선수와의 친선 경기 펼쳤던 어, 분이시죠. 자, 이번 경기. 자, 일 세트 경기에서 이 정윤종 선수 신노열에게 지금 무너졌고, 자, 이 세트 경기는 이제 김택용과 신노열 선수 대결 펼치게 됩니다.
네.
김택용마저 무너지게 되면 이 신노열 선수, 어, 정말 여기서 하늘을 찌르는 기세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렇죠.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이 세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막아야 됩니다.
태양의 제국에서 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한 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김택용 선수의 진영입니다. 김택용 선수는 한 시고요. 이에 맞서는 일 킬을 기록하고 있는 신노열 선수는 다섯 시. 자, 이전 경기 정윤종 선수를 잡아냈고요. 두 번째 경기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를 만났습니다. 택신이라 쓰고 올킬이라고 읽는다.
네.
예, 이 김택용 선수 지금 올킬을 기대해 주신 분이에요.
또 한 번의 all kill을 또 기대해 주시는 분이고요.
네, 다시 한번 시즌 두 번째.
네. 음. 시즌 두 번째고 통산 세 번째인데 통산 네 번째 all kill을 한 선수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예. 아, 그렇죠.
뭐 이영호도 못했고 이제동도 못했습니다. 근데 김택용 선수가 또 한 번의 all kill에서 통산 네 번째 all kill을 한다면 또 e스포츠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지난 경기에서 김윤환과 조일장을 잡아냈어요.
예. 어, 이 에스티엑스의 그 무서운 그 에이스 라인을 완전히 침몰시킨 김택용 선수였고, 아, 또 이 다승왕 경쟁도 펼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케이티도 오늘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어, 임성춘에서 미소천사.
네. 미소천사!
야, 엄마 놀래. 엄마 올래. 예.
네.
자, 임성춘에서, 야, 진짜 이,
예.
보조개.
예, 이 보조개가 정말, 아우, 전 백만 불짜리 보조개예요.
그렇죠.
예, 참 잘생겼네요.
예.
네.
<laughs> 예.
만들지도 못해 이런 보조개는요.
아, 그렇죠. 예, 벙키조끼 에스케이 장인이요. 예, 한땀 한땀.
예.
네.
예.
그렇죠. 어.
벙키조끼.
이 벙키도 예, 참 많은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예.
신경 많이 썼어요.
그렇죠.
최고 대우, 최고 수준의 그런 연봉을 지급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어, 그렇죠.
<laughs> 예?
이게 좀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예. 아,
아,
아!
이조키.
춤까지.
예. 야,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누군지 몰라도.
네, 되게 오래가네요, 벙키 진짜. 네,
네.
예.
자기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벙키가 아주 장수하고 있습니다. 롱런하고 있어요, 벙키.
예. 그렇죠. 이 이렇게 살아남는 것도 힘든 일인데.
그렇죠. 어헤!
어.
자! 어우, 두 대 맞으면 가요.
예. 어이구.
자, 이제 체력이 조금 차고 함부로 달려들다가는 몰매 맞을 수도 있어서, 오, 이거 자,
어.
야,
자, 두 대.
어.
김택용 probe입니다. 이거 김택용 probe shield도 거의 다 안 달았어요.
예, 미네랄을 hatchery에 넣고 있는 그때를 노리네요.
예.
야, 김택용
자,
어.
probe예요!
아, 잡았어요.
아,
와, 진짜.
야, 대단합니다.
기운이 쫙 빠지겠습니다, 신노열 선수는.
예.
예, 달라도 다르죠?
예.
예, 진짜 확실히.
이 집요함.
예, probe 컨트롤 진짜 예술이네요. 에이치피 거의 달지도 않았어요. 에이치피는 아예 안 달았고 쉴드만 깎였습니다.
예. 자, 상대 지금 드론을 잡아냈고요.
음.
추가 hatchery 타이밍까지 확인했습니다.
예, 달리고 있기는 한데 일단 저글링 숫자가 아, 뭐 육 저글링에 동시에 나온 게 아니라 두 기, 두 기, 두 기씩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probe가 약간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수비가 되는 상황이에요.
예. 어, 예.
예.
자, 지금 경기 김택용 선수가 지금 드론을 잡았는데 셀카 찍고 계세요.
아, 이거 예.
예.
아, 올라가면서도 probe 엉덩이로 계속 저글링을 괴롭혀주는 이런 모습도 정말 센스 있는 모습이네요, 김택용 선수.
와, 이 물고 늘어지는 이 컨트롤이 정말 끝내줍니다.
네.
예, 올라오지 마라, 올라오지 마라 하면서 probe를 컨트롤 해주는 것도 좋고, 아, 또 아직 김택용 선수는 시작도 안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예.
네.
시작, 아, 처음부터 저 이 드론 한 기를 잡고 시작했다라는 것, 아, 뭐 엄청난, 아, 뭐 성과는 아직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기분이라는 게, 아, 보통 때와는 달리 더 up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워낙 강력한 모습을 김택용 선수가 뭐 신노열 선수에게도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폭스전에서 이십 승 사 패예요. 통산 전적 이십 승 사 패.
예.
그러니까 폭스가 만약에 순위가 떨어질 때나 순위가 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못했을 때는 다 김택용 선수에게 진 것 때문에 하도 김택용 선수에게 많이 져서 그런 겁니다.
예. 어, 예. 자, 아들과 딸. 아, 정말, 예. 멋진 아버지세요.
예.
예.
<laughs>
아우, 이런 게 사랑이죠.
네.
예.
아들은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이제 딸은 손을 잡아주는, 예, 훈육 방식이 정말 아, 정말 남다르십니다.
예. 예. 어, 예. 그렇죠.
예.
네.
약간 다르게, 아,
네.
예.
예, 지금, 예, 대하시네요.
예.
강하고 이쁘게 키우는, 네.
음. 그래야 돼요.
그래야죠.
예. 자, 지금 가스까지 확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음?
그리고 이제부터 김택용 선수의 그 수가, 아, 서서히 드러나겠죠.
와. 예.
뭐, 예.
일 kill probe.
그리고 이 투스타를 올린 적도 있었던 그런 프로, 아, 김택용 선수라서, 자, 이제부터 어떤 식으로 저그를 요리할 수 있나 볼 수 있습니다.
예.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Stargate 하나 우선 올려놓고요.
자, 신노열 선수 지금 추가 hatchery를 일곱 시 방향 쪽에 지금 올렸거든요.
저그로서는 뭐 지금 당장은 뭐 오 hatchery 쪽으로 예, 가닥을 잡겠고, 그다음에 오 hatchery 그 육 hatchery 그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겠는데, 김택용 선수는 일단 one star에서 다크냐 이제 또 이 아, 좀 발업 zealot 쪽이냐 아, 방향을 선택하겠죠?
예, 아둔. 예.
네, 일단은 공발업된 zealot을 김택용 선수가 먼저 쓸 생각인 것 같고요. 네, 공일업 돌아가는 지금 상황에서 아둔까지 건설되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포지 돌려주면서 아둔 올렸죠.
예.
네, 이 지역에 얼마나 긴장감을 줄 수 있느냐가 열쇠예요. 프로토스 대 저그전에서는 타 스타팅 포인트 앞마당을 가져가는 저그에게 얼마나 많은 압박을 줄 수 있느냐, 얼마나 부자스럽지 못하게 경기를 저그에게 시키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예. 못 먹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spire tech 탑니다.
예. 예, 이 기, 김택용 선수의 zealot들이 한번 바깥쪽에 뛰어나왔을 때부터 김택용 선수의 그 아, 저그 잡는 능력이 보여지거든요.
음,
자, 이제부터 이 공발업 zealot 이후에 소수 다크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김택용
야, 프로,
와, 아마 계속 살려요.
선수예요.
probe가 안 죽어요.
아니, 이제 가실 때도 됐어요, 저 probe는.
예.
네, 그랬네요.
어, 이제 잡혔네요.
어우, 정확하십니다.
예.
<laughs> 네, 네.
예.
아, 예측이 기가 막히세요.
네.
예. 자, 게이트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예, 공발업의 힘을 좀 확, 예, 좋네요.
자, spire tech 지금 올라간 상황에서 김택용 선수의 corsair 견제가 펼쳐집니다.
예, 한 두 기, 네, 두 기, 세 기까지는 잡아줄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타이밍상.
예. 자, spire. 자, 우선 하나 잡아주고 있고요. 아직 spire가 지금 완성은 안 됐어요.
예, 저 포지에서 공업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요. 예, 이제 공발업 zealot에 대한 그런 대비를 확실히 해줘야 되는 건데, 아, 이 sunken 하나 짓고 저글링 적당히 뽑아서 막겠다라는 생각을 하다가는 거의 뭐 경기를 아, 내줄 만큼의 그런 피해를 입, 입을 수 있는 그런 저그거든요.
예.
자, 일단 김택용의 그 시간대만 잘 막아낸다면은 신노열의 그런 시간이 돌아올 수 있, 있으니까 자, 안전하게 가야 됩니다.
그렇죠. 예.
안전하게.
네, 육 zealot.
자, zealot 내려오고 있고 좀 시간 지나게 되면 이 공발업이 되거든요.
네, 지금 육 zealot이고 sunken colony 이제 슬슬 creep colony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세 개까지 잡혔어요, overlord.
오, 예, 그렇죠.
어?
예, 이게 공발업이 딱 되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되고 있는 대, 될랑말랑한 그 시간대에 나오는 것이라서
아,
예.
이거 타이밍이 참 애매한데요.
진짜.
그렇죠.
네, over 세 개나 잡힌 상황이라. 자, 이 팔 zealot이에요, 팔 zealot이에요, 팔 zealot이에요.
아, 두 개 더 나와요. 자, 파워타워가 여기 뚫리면 끝납니다.
쉬지도 않고 뽑은 zealot입니다.
둘. 아이고, 야, 뮤탈이 그래도 지금, 어, 뮤탈.
어, 뮤탈.
어, 뮤탈이 나왔어요.
네.
예. 와.
어, 상성으로 딱 신노열 선수가 수비는 지금 잘 해내는 듯한 그런 그림이라 일단 zealot을 최대한 오래 살, 아, 최대한 빨리 안정적으로 수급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좀, 아, 이 공격을 좀 막아내야 되거든요.
네.
자, 우선 이 zealot 숫자 좀 줄이기 위해서 집중해서 하나 끊어주고 있는 신노열 선수고요.
네, 적어도 그렇게 가, 지금 부자인 상태는 아니거든요.
예.
hatchery는 이어가고 있기는 한데 드론 숫자가 그렇게 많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mutalisk에 대한 수비만 잘 하게 된다면 zealot도 방금 전에 한 마리만 잡히고 다 살렸고 이후에 추가적인 타이밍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네.
예, 이 프로토스의 그 공격은 언제나 그 저그의 그 드론을 생산하지 못하게 하도록, 자원 채취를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게 만드는 건데, 뭐 이 뮤탈리스크에 의해서 쫓겨나긴 쫓겨났습니다만은 드론 생산을 못하게 한 그런 효과는 있거든요.
예.
네.
뮤탈만 제대로 막아준다면은 뮤탈도 잡지만 드론을 잡은 거, 아, 드론도 함께 잡은 거와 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네, 반드시 신노열 선수는 지금 corsair의 숫자를 좀 줄여줘야 되고요.
그렇죠.
아니면 이 corsair가 유지된 상태에서 발업된, 공발업된 zealot과 그리고 이후에 아칸이 뛰쳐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예.
그 타이밍을 좀, 역, 좀 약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신노열 선수인데 지금 김택용 선수가 corsair 관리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자, 우선 한 차례 공격 타이밍 좀 막아낸 신노열 선수고요. 그러면 추가 해처리까지 늘렸습니다.
네, 지금은 네, 드론 지금 찍는 타이밍이라 지금은 병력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신노열 선수가.
예. 자, 여기서 어, 히드라도 아직 충원이 안 됐고요. 자, 이 커서 이끌고 내려오는데요.
예, 여기서 오, 예, 업그레이드 방업 눌러주면서 이 뮤탈리스크를 다수 모으느냐, 그리고 corsair 잡아내면서 zealot을 공짜로 잡는 아,
네.
예.
상황을 만들어내느냐, 체제 전환을 하느냐인데, 자, 이제 예, 추가 유닛이 어떤 유닛인지 이제 볼 수 있거든요. 예, 이제 그것에 대한 그런 어, 대응을 해야 되는 김택용 선수가 됐네요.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김택용 선수가 지금 꽤 모았어요.
아칸. 네.
커서 이렇게 모으고 지금 아래쪽으로 압박 넣기 위해 지금 가고 있는데 히드라 나옵니다.
예, 전환을 어, 선택했습니다. 신노열 선수가.
예.
자, 그 전환을 하는 그 시기, 그 연결고리 약하다고 할 수 있는 그 시간대를 버텨내는 것이 필요한데요.
와.
네, 너무 무리해서는 안 되고요. 멀티 타이밍을 벌어야 되는 김택용 선수예요. 근데 mutalisk가 정말 잘 캐치를 하고 지금 멀티를 이렇게 probe 하나 잡아준 건 정말 신노열 선수의 센스 있는 플레이고요.
네. 커서 제거를 해주고.
나각에서 이 아칸과 zealot으로 병력 무조건 뭐 어딜 뚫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넥서스를 펼치기 위한 움직임이었는데 신노열 선수가 잘 캐치를 했습니다.
예, 뮤탈리스크를 적당히 뽑은 것은 어, 지금 상황에서 최고의 판단이기도 합니다.
어우.
예, 뮤탈이 여기서 녹으면, 녹지 않는다면 말이죠. 그래서 지금 러커가 나오게 된다면은 아, 김택용 선수의 추가 확장이라던가 병력들의 발을 꽁꽁 묶어놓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러커가 당장 나온다면 최고의 아, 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 다시 한번 이 빈틈을 노리기 위해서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 자, 뚫어내지 못했고요.
예, 넥서스하고 캐논 공사. 예, 일단 김택용 선수가 추가적으로 좀 해야 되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templar가 김택용 선수가 나와야 됩니다.
템퍼 두 개 추가.
수비할 생각, 생각을 한번 김택용 선수가 해야 되겠네요. 멀티를 지킬 수 있는 공간에서. 넥서스 지금 올라간 김택용 선수고요.
예. 자, 위에서 이 병력 가지고 좀 내려오고 있는 김택용 선수인데요.
아, 예, 일단 저 이 히드라 쪽의 그 스킬들을 다 개발을 했는데,
아, 이거 무리하지 말고 templar와 같이 싸워야 돼요, 김택용.
어, 자, 두 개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overlord 지금 잘 끊어주고 있고요.
와.
예, 지금 거의 뭐 zealot과 히드라의 숫자가 비슷하다 보니까 좀 히드라가 비효율적인 싸움을 할 수 있거든요.
예.
네, 이거 좀 잠깐 뺐다가.
예, 한 번만 더 찍어내고
추가 병력 왔어요. 추가 병력
네,
싸우면은 예, 될 것 같은데
왔어요.
templar.
말이죠.
Templar 지금 templar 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자, 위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아,
한 번 더 찍어내면서 예, 지금 둘러싸는 형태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 또 커트해주기 위해서 또 가요.
신노열 선수.
템퍼 두 개 왔고요.
어우, 빠지면서 지금 자, 여기 templar 점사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음. 네, 이득 좀 받고요. 이득 좀 받고 zealot 더 추가내면 김택용 선수가 예, 조금 더 압박할 수 있겠는데요. zealot 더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 자, 정리하고 지금 위에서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templar 두 개가 딱 합류가 되면서 템, 어, hydralisk에 대한 지금 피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그리고 멀티는 멀티대로 신노열 선수가 지금 괴롭힐 수 없는 입장이고, 예, zealot만 더 추가되면 김택용 선수가 계속 압박할 수가 있죠. lurker 나오기 전까지는요.
예.
예, 아, 러커를 먼저 간 것이 아니라 히드라를 먼저 뽑은 상태에서 그런 중앙에서의 힘싸움에 한번 밀렸다 라는 것은 프로토스의 저 추가 확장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네.
인정해야 돼요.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없고 언덕 저 좁은 길목으로 내려가는 것도 지옥길이거든요.
그렇죠.
와, 병력 지금 많습니다. 지금 mutalisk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리고 어, corsair 계속 overlord 찍는 상태에서 여기 templar까지 추가된 상태라 lurker 없이는 막기 힘들겠는데요.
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corsair 견제 들어가고 김택용 선수가 위에서 내려옵니다.
자, 사이언스 뒤에 zealot 더 왔어요.
자, 병력 비율 깨지면 뚫려요.
막기 힘들겠는데요. lurker 안
지금 이거
templar, 어,
나오면.
아, 스톰까지.
없어요. 야, 이 뚝심으로 밀어버리나요, 김택용 선수.
자, 예, 진짜 이거 생산력도 생산력이지만 공격을 아, 들어가는 그 시기 자체도 너무 잘 잡다 보니까
예.
네.
이 공격 지금 막혀도 좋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앞마당 드론 다 잡으면 이거 지지.
예, 제제 경기 끝났습니다. 아, 역시 저그전 김택용은 저 최강입니다. 이 단독 일 위, 다승 랭킹 단독 일 위로 올라서네요.
십삼 승 일 패 저그전 보여주고 있고 이십이 승에 이번 시즌 예, 다승 왕에 계속 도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금관 지금 차지했고요.
예.
저그전에서의 김택용 선수의 플레이는 진짜.